직장인의 박사도전기. 그는 직장인입니다. 그는 직장인이면서 박사과정 교육을 받는 야간대학 학생입니다. 기업들은 완전 자동화를 꿈꾸고 이를 깜깜한 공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함에도 미국이나 중국의 경우 전체 제조사의 십 퍼센트만이 로봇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기계를 도입해 더 많은 제품을 만들 수 있지만 그로 인해 기계를 다루는 데 필요한 특정 기술을 가진 직원이 더 많이 필요해지고 이는 추가 비용이 발생됩니다. 왜일까요? 생산량이 늘어나 직원이 더 증가함으로써 자동화를 통해 생산성이 향상되지만 동시에 프로세스의 유연성이 감소하여 발생하는 손실이 생산성 향상의 이득과 상쇄하게 됩니다. 즉 한쪽에서 얻는 이득이 다른 쪽에서의 손실로 인해 전체적인 이득이 영이 되는 상황인 제로섬 자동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자동화가 아닌 포지티브섬 자동화라는 방식으로 인간과 조화롭게 생산성과 유연성까지 확보한다고 합니다. 로봇과 사람이 같이 조립 공장에 투입되어 인간이 하기 어려운 작업은 로봇이 하고 세밀한 공정은 인간이 하는 방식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는 생각해봅니다. 제로섬 자동화나 포지티브섬 자동화나 어떤 공정이든 인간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진 자동화는 결국 인간의 일자리는 줄어들고 자동화를 통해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새로운 대체 사업 영역이 생긴다고 하지만 기계를 다룰 줄 아는 특정한 사람만 고용이 되고 일반 작업자는 결국 일자리가 없어질 텐데 기술이 발전될수록 과연 조화로운 공장이라는 게 언제까지 가능할까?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최근 챗지피티와 에이아이의 확산, 그리고 구글의 지피티 포 옴니의 등장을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언맨의 자비스가 정말 멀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에 스마트폰이 도입되고 엄청난 변화를 주었듯이 에이아이가 앞으로 어떤 시대를 만들어낼 것인가? 이젠 두렵기도 합니다. 가상 온라인 인플루언서인 릴 미켈라는 인스타그램 삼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조조휴먼, 신디시아 등 존재하지 않는 디지털 휴먼의 영향력이 더 커지고 있고 그들은 인간이지도 않으면서 에이아이를 탑재한 자비스인 것입니다. 자동화, 지피티 포 옴니, 디지털 휴먼이 기업에 도입된다면 기업에 있어서는 노조도 없고 월급도 안 줘도 되고 이십사 시간 오너의 뜻대로 잠도 안 자고 일만 하는 진정한 깜깜한 공장일 텐데 그는 생각해봅니다. 카메라와 에이아이가 합쳐진 안경을 쓰고 다니면서 모든 것을 같이 보고 도와주는 비서가 조만간 출시되겠다라는 생각이 또 머지않아 대화의 대상도 사랑도 사람이 아닌 에이아이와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